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여전히 경남 사천에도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비에 정말 피해 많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마음 추스리시고 웃는 날 되세요. <laughs> 그래서 저희 집에 있는 아이들 좀 완전히 물든 아이들, 예쁜 아이들을 올립니다. 장마에서도 끄떡없는 이 오팔리나 한번 보세요. 오팔리나가 이 아이가 4년 됐거든요. 저희 집에 온 지가 4년 됐는데, 이 한번 보세요. 안에는 수정같이 제가 이래서 이 아이를 또 국민 다육이고 이 아이를 예뻐합니다. 비싼 아이도 좋지만은 이 아이는 하나에 얼굴 하나 3,000원씩 해서 여기다 이렇게 합식을 해서 심었는데, 이 색상을 돈이 물론 싸지만은 이렇게 예쁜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에는 포로마니 수정 같고 이렇게 바깥으로는 이렇게 예쁜 색상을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저는 처음에는 오팔리나를 되게 예뻐했어요. 되게 좋아했습니다. 오팔리나를. 그래서 이 화분이 <laughs> 좀 비쌉니다. 이 화분은 제가 간이 큽니다. 이 화분 <laughs> 3만원. 이 화분이 굉장히 이쁘잖아요. 보세요. 이 화분 3만원에 이 내가 예뻐하는 오팔리나를 여기다 담았어요. 너무 잘 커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장마지나 비가 오나 햇빛 나나 아무 상관이 없이 너무 잘 커주는 아이입니다. 제가 이거 4년 전에 초보 때, 다육 초보 때 이 아이를 데려와서 이 아이 이렇게 너무 매력적인 그런 모습을 보고, 그때는 물 주는 것도 제대로 못하고 매일 그냥 야생화 물 주는 호스로 그냥 찍찍찍찍 뿌려주고 매일같이 뿌려줬습니다. 매일같이 뿌려줘도 이 아이는 <laughs> 다른 아이들은 죽고 잎장이 떨어지고 하는데 이 오팔리나는 또 싱싱하게 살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 아이가 뭔 오팔리나가 이렇게 잘 크노, 다른 것들은 다 잎장이 떨어지고 하는데 이 아이가 진짜 이 아이는 정말로 예쁘네 하는 그런 매력을 느끼고 그때부터 다육이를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이 오팔리나 때문에 제가 다육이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오팔리나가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비가 오나 햇빛이 나나 상관없어요. 이 아이는 튼실합니다. 이렇게 너무 튼실하고 이쁩니다. 아, 이쁘라 이쁘라 이쁘라. 이 아이도 이쁘죠. 이 밑에 화분도 예쁘죠. 또 비가 장마가 지나 햇빛이 나나 상관없는 아이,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아유, 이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있죠. 이 아이도 4년 됐습니다. 오팔리나가 예뻐서 이것도 또 약간 안에가 수정같이 맑고 가쪽으로는 빨갛게 물이 들어서 이 아이 또 두 번째 이 아이를 제가 파랑새인데 파랑새를 이렇게 합식을 해서 기찻길에서 3,000원씩 한두에 3,000원씩 주고 기찻길에서 이 화분도 기찻길에서 이렇게 여기다 담아서 이렇게 담아 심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분갈이 안 하고 4년 됐습니다. 분갈이 한 번도 안 하고 이렇게 예쁘게 키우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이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우리 집에 주고 보내는 아이들도 많지만 또 이렇게 예쁘게 수행을 자랑하고 있는 아이도 있어요. 이보세요. 아유, 너무너무 너무너무 예쁩니다. 색상이 끝내줍니다. 이 아이도 국민 다육이지 않아요. 가격도 싸고 예쁘고 꼭 뭐 비싸고 그런 걸 뭐 키워서 좋겠습니까? 취미생활인데 이런 좀 소소한 아이들도 또 구매하셔서 이렇게 예쁘게 키워보세요. 초보 때부터는 그럼 싼 거 국민 다육이로부터 시작하셔야지만 더 기품이 넘칩니다. 그러면서 이제 경력이 쌓이고 다육이 성질을 알고 비료라든지 물이라든지 모든 거를 알 때 좋은 거 예쁜 거 드리면 되고요. 저는 지금은 이 아이를 저면관수합니다. 마늘 액비 그 숙성시킨 물로 그렇게 저는 합니다. 예쁘죠? 또 제가 <laughs> 그래서 이제 다육이의 매력을 붙이고 이제 비싼 거 야생 몬테니아인데 이 아이가 지금 이 날씨가 이래서 그렇지 여기 가쪽으로 이 가쪽으로 다 물이 빨갛게 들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얼마나 짙게 들어주는지.
그때 10,000원 주고 기찻길에서 데려왔는데 지금 이렇게 컸습니다. 지금은 이거 아이가 비싸죠. 이 정도 되면 지금은 이제 3, 4만 원 하죠. 이 아이도 지금 3년 됐습니다. 이 아이는 참 큽니다. 예쁩니다. 여보세요. 야생 몬테니아. 이 아이도 비하고 상관없이, 물론 이제 이 저번에 내가 10일 전에 마지막 장마다 생각하고 비를 듬뿍 맞췄거든요. <laughs> 근데 마지막 장마가 아니고 이렇게 계속 비가 오는 줄도 모르고 일기예보는 이제 장마가 지나간다고 해서 그랬는데 이렇게 이제 물이 좀 빠졌어요. 밤새도록 비를 우리 다육이들을 다 맞췄거든요. 밤새도록 비를 다 맞췄는데도, 그래서 내가 2달 동안 물을 안 줬기 때문에, 물을 안 주고 있었기 때문에 밤새도록 비를 맞췄죠. 그랬더니 잎장이 이렇게 물이 빠지면서 또 비실비실한 아이들은 살아나고 물고파 있는 아이들은 살아나고 더 싱싱하게 완전히 <laughs> 그런 저기 위에 있는 아이들은 다 그래요. 너무 싱싱하니. 근데 물은 다 빠졌지. 이 아이는 이렇게 그래 해도 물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다 이 아이들 다 비를 이렇게 다 맞췄어요. 이 아이도 다 맞췄고, 또 우리 집에 이거 자라고사, 이 아이는 인터넷으로 제가 구입했거든요. 아, 이보세요. 콩나물 방송하시는 그분한테 이거를 구매를 했는데, 아, 콩나물이 아니고 맹이야 놀자, 맹이야 놀자 그분 그 영상 보고 제가 구매했는데, 이 보세요. 정말 예쁘죠? 아, 이거 키도 작고 처음에는 굉장히 빨갰어요. 근데 물이 지금 장마에 많이 빠지고 있네요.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처음에는 안에는 노랗고 가쪽으로는 빨갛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파랗게 수정같이 파래졌습니다. 안쪽이. 그렇죠. 아, 이 아이도 너무 사랑스러워요. 아, 이제 막 보내는 아이들 보면서 또 이제 이 아이들을 볼 때 그냥 보내는 아이들은 그냥 기분 좋게 훅 보내고 어쩔 수가 없지 않습니까? 또 아침에 나와보니까 또 가는 애들이 좀 3개나 발견했거든요. 그래도 또 이렇게 싱싱한 아이들이 잘 살아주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기쁨으로 또 이렇게 담아봅니다. 이런 이쁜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아, 이쁘죠? 아, 너무 예쁩니다. 저는. 예.
좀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좀 빠지기는 했습니다. 아, 또 아유 <laughs> 이쁘라 이쁘라. 이거 오렌지 먼로 제가 이거를 처음에, 이것도 4년 됐습니다. 처음에 다육이 시작할 때 오팔리나에 반해서 이제 그때부터 다육이를 들이기 시작했는데, 이 화분하고 이 오팔리나하고, 이 오렌지 먼로하고 15,000원을 주고 데려왔거든요. 기찻길에서. 근데 지금은 너무 싸졌잖아요. <laughs> 근데 이 아이는 묵었기는 했어요. 많이 묵었습니다. 그때도 묵은 아이라 했거든요. 좀 많이 묵어서 색상이 너무 예뻤어요. 색상이 너무 예쁜데 그때는 완전 노란색으로 싹 전체적으로 노란색이었는데 장마 때문에 이렇게 자꾸 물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나름 예쁘죠? 오렌지 먼로 완전 노란색이 또 참 매력적이더라고요. 이 아이가. <laughs> 이 방울복랑 이거 그 전에 내가 이거 3,000원에 인터넷으로 데려온 아이인데, 이 화분 8,000원짜리고 화분 8,000원이고 이거 3,000원에 데려온, 너무 많이 컸어요. 밑에 작은 거 이 아이 정도 됐거든요. 밑에 작은 거 있는 이 아이 정도 됐는데 이렇게 컸습니다. 커서 꽃도 굉장히 예쁘게 피고 참 또 이 방울복랑도 잘 자라주네요. 너무 잘 큽니다. 또 하나가 원종 방울복랑 있는 그것도 너무 잘 커요. 그 아이도 막 싱싱하게 잘 커줍니다. 이 방울복랑 이게 또 물이 들면은 굉장히 예쁜데 요즘 워낙 <laughs> 장마가 지다 보니까 이렇게 끄뭇끄뭇하게 물이 듭니다. 물이 들기는 드는데 약간 끄뭇끄뭇하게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물이 들죠. 이렇습니다. 좀 많이 컸어요. 3천짜리 데려다가 이렇게 많이 키웠습니다. 이 아이도 3년 넘었습니다. 또 아유, 이 실루엣 한번 보세요. 실루엣. 이 실루엣이 이도 기찻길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처음에는 이 아이가 이 가쪽으로 연한 분홍색 있잖아요. 정말 말 그대로 실루엣처럼 연한 분홍색이 요거 뺑 돌아가면서 다 연한 분홍색이었는데, 이 아이도 이제 이렇게 장마가 지고 비가 워낙 오니까 이렇게 이제 검게 이리 물이 드는 거예요.
그치, 키핑장에는 제대로 물이 들고 또 아이들이 예쁘겠지만 이런 주택에서는 그냥 제가 선풍기를 요즘은 24시간 틀어놓습니다. 선풍기 이게 지금 비가 오고 바람은 설렁설렁 불고 시원한데도 그래도 이제 선풍기를 24, 3일, 4일 전부터 24시간 이제 선풍기를 틀어놓고 있는데 이제 그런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색상이 변했어요. 연한 분홍색이 좀 짙은 좀 벽돌색으로, 짙은 벽돌색으로 이렇게 변합니다. 이 아이도 굉장히 예뻤어요. 지금도 저는 예쁩니다. 저는 지금도 예쁩니다. 실루엣입니다. 실루엣인데 이렇게 물이 짙은 백돌색으로 <laughs> 아유, 세상에 이 장마가 이렇게 기니 그래도 이렇게 살아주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해요. 아우, 참 이 아이도 마지막 비를 듬뿍 맞췄거든요. 그 색상은 그대로인데 비 오고부터 색상은 지금 이대로 계속 붉게 연한 분홍색이 아니라 짙은 백돌색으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또 햇빛이 짱짱 나면은 이게 또 분홍색으로 변하겠죠. 이 색도 괜찮네요. 저는 예쁩니다. 저는 이 색도. 저 우리 집에 <laughs> 내가 예뻐서 쳐다보는 아이들을 보여드립니다. 이 성령 한번 보세요. 성령은 이 보세요. 이 보세요. 아, 이 물이 이렇게 이쁩니다. 이 아이도 분홍색이었는데, 분홍색, 짙은 분홍색이었거든. 짙은 분홍색이었는데, 이리 좀 또 짙은 백돌색으로, <laughs> 짙은 백돌색으로 바뀝니다. 이 성령. 아우, 이쁘죠? 이 또 기찻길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이 아이는 작년에 데려왔거든요. 아, 이보세요. 그래도 물이 이렇게 들어주는 게 어딥니까? 이 장마에. 지금 2달 가까이 이 장마가 지금 경남 요 사천에는 이렇게 비가 오는데 조금 햇빛 나고 흐리고 보슬비 오고 오늘은 비가 또 많이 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색상을 예쁘게 유지해주고 이 밖에서 이 공중 습도가 많은 이런 데서 그래도 이렇게 켜줍니다. 예쁘게. 아유, 예쁩니다. 예쁘죠? 이 화분이랑 같이 이렇게 화분도 같이 거기서 다 맞네요. 화분도. 이 아이도 화분도 기찻길 화분이고. 아, 난 이 성령 이게 참 예뻐요. 다 예쁩니다. 오팔리나도 예쁘고 성령도 예쁘고. 아, 그래서 예쁘죠? 아이고, 예쁘라 예쁘라 예쁘라.
보내는 아이들은 보내면서 이런 아이들을 보고 웃습니다. 제가. 아유, 이쁘라. 이 또 먼노도 노란색으로 이제 이렇게 되면서 햇빛 나면 얼마나 예쁘겠습니까? 물들면. 또 장마 때 <laughs> 웃음이 나옵니다. 제가 보여드리려니까 웃음이 나옵니다. 장마 때 너무 잘 되는 이 비카 한번 보세요. 비카. 이 약단지에다가 제가 땅에 있는 아이를 옮기 심었거든요. 근데 올 봄에 옮기 심었는데 이 아이가 이게 이렇게 나지가 않았는데 가지가 이렇게 길게 나면서 이 꽃 한번 보세요. 꽃이 연한 보라색으로 비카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어줍니다. 아, 예쁘지? 아유, 색상이 너무 예쁘지? 근데 이제 저기 하단에도 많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꽃을 이렇게 장마에도 여전히 꽃을 이렇게 피워줍니다. 아유, 기특합니다. 거의 장마에 이렇게 좋아하는 이 비카를 제가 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 집에 있는 이 예쁜 물든 아이들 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항상 빗길 운전 조심하시고 날씨가 침침해 이래 있어서 그래도 힘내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